오늘은요, 입소문 제대로 난 히트템 포스트의 통곡물 시리얼 삼총사, 그 맛을 직접 검증하기 위해서 전설적인 시리얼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절대 미각의 시리얼 소믈리에 김신영입니다. 바삭바삭 맛있는 사운드. 곡물 입자가 압축되어 있는 고소한 스멜. 우유와 시리얼이 뒤섞여 만들어낸 침샘 저격 비주얼. 어? 몸에서 반응이 먼저 오는데 안 먹어봐도 맛있는 시리얼이네.
그래도 먹어보지도 않고 검증을 맞출 수는 없잖아요.
이 단계! 바로 이거 히히히히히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혀끝에 닿는 감촉도 맛있고 촉촉한 목 넘김도 맛있고 맛의 밸런스까지 너무나 맛있어. 아, 이건 정말 히트다 히트!
지금 주문 전화 폭주하고 있습니다.
주문 전화 주셨죠?
네네, 전화 드렸어요.
저희가 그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통곡물 전화 주신 분이죠?
네네.
아, 예쁘게 드시네요.
맛있게 담백한 것 같아요.
제가 단호박을 싫어하는데 이거는 계속 즐길 수 있는 맛일 것 같아요.
오! 포스트 통곡물 시리얼 시리즈 삼총사의 이름은?
고소한 현미.
건강한 칠곡.
맛있는 단호박이.
정답!
심심할 줄 알았는데 달기도 하고
네네네.
씹는 맛이 있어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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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오!
이렇게 맛있는 통곡물 시리얼에 비밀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비밀일까요? 아침마다 입맛도 기력도 없었는데 통곡물 시리얼을 매일 아침 푹푹 흡입했더니 예전과 다르게 속부터 활력과 건강이 꽉꽉 채워지는 느낌적인 느낌? 영양이 콸콸 콸 넘친다는 거죠.
포스트의 맛있는 통곡물 시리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Let's go! Go!
Go!
Go! Let's go!
Go! Go!
Go! Go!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